안녕하세요. 1주택자라면 한 번쯤 고민하는 거, 그게 뭐죠? 갈아타기. 어떻게 할까? 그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오늘 이 영상에서는 1주택자가 갈아타기를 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전략 A부터 Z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1주택자 갈아타기를 고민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어요. 사는 집을 먼저 팔고 새 집을 사야 합니까? 아니면 새 집을 사고 기존 집을 팔아야 합니까? 이렇게 질문하는데 정답은 두 개 다 아닙니다. 자, 파는 거 사는 거를 같은 날 동시 진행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특히 상급지로 이동할 경우 집을 팔고 기다리면 상급지 가격이 더 오를 수 있어서 집만 파는 꼴이 되고 내가 가려고 하는 지역으로는 못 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 집의 매도일과 새 집 매수일을 같은 날에 맞추는 게 핵심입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갈아타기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유형이 대부분 있는데, 첫 번째는 같은 입지에서 신축 또는 대형 평수로 가고자 하는 분, 두 번째는 상급지로 갈아타고자 하는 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갈아타기를 진행하고자 한다면 첫 번째 분들은 다시 한번 고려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갈아타기는 단순한 이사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집을 사는 목적은 주거 목적뿐만 아니라 뭡니까? 재테크 목적도 있다. 그래서 이런 자산관리 전략까지 함께 고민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하지만 같은 입지에서 신축 또는 대형 평수로 이동할 경우 자칫 비용 부담만 커지고 자산관리 측면에서는 이게 불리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같은 동일 지역에서 이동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면밀하게, 철저하게, 꼼꼼하게 따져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같은 입지 내에서 이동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미래 가치가 담보된다면 갈아타는 것을 고려해 보는 것이 좋겠죠. 미래 가치가 확실한 지역 있잖아요. 같은 지역 내에서도 대형 단지 2000세대 플러스 마이너스 500세대, 초등학교가 단지 내에 있다든가 중학교가 있다든가 고등학교가 있다든가 학원가가 형성이 돼 있고 주변에 백화점 병원이 있다든가, 이런 지역은 미래가치가 굉장히 좋은 지역이죠. 단지에 가까운 지역에 이런 생활 편의시설, 교육환경, 또 교통환경, 공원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다라고 하면은 해당 동일 지역 내에서도 같은 동네에서도 갈아타는 게 맞겠죠. 갈아타기를 진행하는 두 번째 유형, 상급지로 가고자 하는 분들은 이걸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시장이 불장이라는 불안한 마음에 무리하게 대출 끼고 상급지로 가는 경우, 그러다가 대출이자 못 내서 아주 그냥 힘들게 갈아탔는데 경매 당하는 수도 있어요. 대출이자 못 내서. 그래서 무리한 대출은 피해야 되고요. 어디로 갈까를 골랐으면은 이제 시기도 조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언제냐? 매도자 우위 시장이 아닌 매수자 우위 시장. 제가 요즘 얘기하는 게 매수자 우위 시장이라고 항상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매수자 우위 시장에 상급지로 갈아타는 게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또 하나, 상급지라고 생각하고 이동하시는 곳이 정말 상급지가 맞는지 여러분들 제대로 공부해서 갈아타기를 해야 되겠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곳보다 강남 가는 게 더 가까워, 서울이랑 더 가까운 동네야 라고 해서 상급지는 아닙니다. 자칫 기존에 살던 곳보다 가격이 더 안 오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내가 동탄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강남 빌라로 이사가도 되나요? 안 됩니다. 지역만 상급지로 간다고 해서 자산관리에 재테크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홀로 아파트, 오피스텔, 빌라는 피하는 게 정답입니다. 명심 또 명심할 필요가 있겠죠. 예시를 들어서 갈아타기 전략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A가 가고자 했던 상급지인 잠실 엘스에서 급매로 2억 싼 물건이 나왔다. 그런데 기존에 살던 집 처분하면은 양도세가 다소 부담이 되어서 이사 갈까 말까 고민 중이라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장 처분하고 급매 2억 싸게 잡고 갈아타는 거를 저는 고려해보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급매로 싸게 산 비용, 추후 자본 수익을 고려했을 때 양도세가 비싸다고 부담된다고 갈아타기를 포기하거나 주춤하는 것은 자산관리의 재테크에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갈아타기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이제 상급지 상급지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제가 온라인 무료 강의를 지금 3회차에 걸쳐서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이 영상이 나가면 아마 2회차까지 온라인 강의가 끝났을 겁니다. 그래서 1회차만 남겨두고 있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5년 시장 전망한 전자책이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배부해 드리고요. 또 1, 2회차 강의 영상도 보시고 요약본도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무료 강의를 시청을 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구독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